오늘은 레저로 가상맵으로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. 오직 레저로에만 있는 가상맵이 이렇게나 많아요. 맵을 선택하면 미리 보기로 맵을 볼 수 있어요. 다른 파크 골프장 맵도 물론 준비되어 있고요. 오늘은 새로 생긴 크리스탈 맵을 플레이 해볼 거예요. 난이도 별 세 개의 맵입니다.
레저로님 샷 하실 차례입니다.
오늘도 레저로와 함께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.
싱그러운 야자수가 가득한 휴양지 느낌의 맵이네요. 보트도 지나가고 여유로운 해변의 감성이 너무 좋은데요. 여러분도 크리스탈 맵에 도전해보세요.